그냥 계속 밖에 좀 있다가 나왔, 들어왔습니다.
음. 아휴, 얘들 어떡하냐.
네, 어쩔 수 없죠.
응, 합격했어.
네? 진짜요?
합격했다고. 어, 어.
선생님, 정, 정말이요? 진짜요, 선생님?
진짜 합격했어.
아! 아, 진짜요, 선생님?
어, 합격했어.
아! 선생님, 거짓말 아니죠?
내가 너한테 거짓말을 왜 해.
아! 아, 감사합니다, 선생님. 아.
야, 고생했다.
네, 감사합니다. 아,
야, 어떻게 합격을 했어? 어?
아, 진짜 제가 했어요.
그래, 네가 했어.
<laughs>
<laughs> 야, 창훈아.
네, 선생님.
완전 이제 후배 됐네.
네, 네, 선생님.
후배야, 이제.
아, 감사합니다, 진짜.
아, 화이팅해.
아, 네.
울지 말고.
네, 선생님.
알았어.
네.
음.